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메이저리그 개막이 사십칠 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스토브리그의 피날레를 장식할 두 선수는 알렉스 브레그먼과 놀란 아레나도 두 삼루수입니다. 브레그먼은 지난해 십일월 휴스턴에 육 년 일억 오천육백만 달러를 거절했고 아레나도를 데려오려다 실패한 휴스턴은 이삭 파레데스와 크리스찬 워커로 내야 구성을 마쳤습니다. 컵스가 사 년 일억 달러를 제안했다는 소문이지만 브레그먼은 육 년 이상을 희망하는 걸로 알려졌습니다. 메츠와 양키스가 포기한 것으로 보이는 반면 디 애슬레틱의 예상은 칠 년 일억 팔천구백만 달러였습니다. 현 시점에서 브레그먼의 행선지는 디트로이트냐 아니냐로 보입니다. 아레나도는 좀 더 복잡합니다. 리빌딩을 결심한 카디널스로부터 트레이드를 통보받고 본인도 받아들이기로 한 아레나도는 다저스, 에인절스, 샌디에고, 메츠, 필리스, 보스턴 여섯 팀에 대해서만 거부권을 풀기로 합니다. 브레그먼의 대체제가 필요했던 휴스턴은 카디널스와 합의에 성공하지만 아레나도가 거절해 무산됩니다. 당시 아레나도는 여섯 팀과 트레이드가 성사되지 않을 경우 더 늘릴 수 있다는 말을 해 리빌딩 팀에서 뛰지 않겠다는 의지를 확실히 드러냈습니다. 본격적인 스프링 트레이닝 시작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아레나도 이적 협상도 재개됐다는 소식입니다. 가장 앞서 있는 팀은 보스턴으로 보스턴은 일월 초에도 협상을 했지만 연봉 보조로 이천만 달러를 요구하면서 협상이 틀어진 바 있습니다. 아레나도는 칠천사백만 달러가 남아있지만 콜로라도가 천만 달러를 내기 때문에 카디널스가 이천만 달러를 부담하면 삼 년 사천사백만 달러 계약이 됩니다. 보스턴은 브레그먼 영입이 일환이었지만 브레그먼을 영입하려면 이억 달러 가까이를 써야 하기 때문에 아레나도가 더 현실적입니다. 보스턴의 별명은 타이틀 타운입니다. 물론 미 사 대 프로스포츠에서 가장 많이 우승한 도시는 뉴욕이고 보스턴은 그 다음이지만 뉴욕은 야구, 풋볼, 농구가 두 팀씩, 아이스하키는 세 팀인 반면 보스턴은 한 팀씩 네 팀이기 때문에 팀 수를 고려하면 보스턴이 압도적입니다. 특히 이천일 년 이후로는 양키스 한 번, 자이언츠 두 번, 뉴저지 데블스 한 번으로 뉴욕이 네 번인 반면 보스턴은 레드삭스 네 번, 패트리어츠 여섯 번, 셀틱스 두 번, 브루인스 한 번으로 총 열세 번입니다. 존 헨리는 레드삭스 매입을 시작으로 세계 이 위 스포츠 그룹을 세웁니다. 일 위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와 에프원을 보유한 리버티 미디어입니다. 에프에스지의 지속적인 확장을 시도하면서 레드삭스에 대한 투자가 줄어든 가운데 샘 케네디 레드삭스 회장은 스토브리그를 기대하라는 말을 합니다. 보스턴은 삼 년 연속 피에스에 실패했기 때문에 팬들을 달래야 했습니다. 하지만 보스턴이 실제로 한 거라곤 크로쉐를 데려온 것과 뷸러 채프먼과 일 년 계약, 당장 복귀가 어려운 패트릭 산도발과 이 년 계약으로 에프에이 지출액은 오천이백삼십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얼마 전 샘 케네디 회장은 결과와 별개로 브레슬로 단장이 최선을 다했고 브레슬로를 지켜보는 게 짜릿했다는 말을 해 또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연봉 보조를 많이 요구하지 않는다면 유망주 손실을 줄이면서 아레나도를 데려올 수 있는 보스턴은 이대로라면 듀란, 데버스, 카사스가 일, 이, 삼 번이기 때문에 우타자가 절실합니다. 카사스를 줄 생각이 없는 보스턴은 아레나도가 합류한다면 데버스가 지명타자를 맡고 요시다의 좌익수 출전을 늘릴 수 있습니다. 알렉스 코라 감독은 지난해에는 어깨 부상 때문에 쓸 수 없었다면서 요시다의 좌익수 기용을 늘리겠다고 한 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보스턴의 상위 타선은 듀란, 데버스, 아레나도, 카사스, 스토리, 요시다, 아브레유로 좌우 균형이 좀 더 맞게 됩니다. 내년에 게레로를 살 수 있는 팀으로 거론되고 있는 보스턴은 올 시즌이 끝나면 스토리, 요시다 계약이 이 년씩 남게 됩니다. 사실 아레나도가 더 필요한 팀은 양키스입니다. 김하성, 폴랑코, 몽카다를 모두 건너뛴 양키스는 이대로 시즌을 시작할 경우 이 루는 치즘이 볼 수 있지만 삼 루는 르메이유, 카브레라, 페라자에게 맡겨야 합니다. 이 년 삼천만 달러가 남은 르메이유가 부활하면 더할 나위 없지만 르메이유는 지난 이 년간 승리기여도 마이너스 영 점 삼, 조정 오피에스 팔십사였습니다. 카브레라는 내야 백업이 어울리고 페라자는 성장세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아레나도가 합류한다면 양키스는 치즘, 저지, 골디, 벨린저, 아레나도, 스탠튼이 일, 육 번으로 이름값으로는 최고의 타선을 만들게 됩니다. 저지, 골디, 벨린저, 아레나도, 스탠튼은 승리기여도 합계가 이백사십일이고 천육백사십삼 홈런에 실버슬러거가 열여덟 개입니다. 물론 저지를 제외한 네 명은 이름값과 최근 분위기가 다른 선수들입니다. 양키스의 저항선은 내줄 수 있는 유망주가 적다는 것보다 구단주의 의지로 보입니다. 씨비티가 사 차 기준을 넘자마자 지출을 멈춘 스타인브레너는 다저스처럼 지출하긴 어렵다. 다저스가 성공할지도 지켜봐야 한다며 순한 맛에 악의 제국 발언을 했습니다. 반면 아레나도를 데려온다는 건 최소 천만 달러 이상이 추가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또한 양키스는 하위권 유망주라도 손실을 극도로 꺼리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다저스는 또저스를 시전하고 있습니다. 스넬을 잡고 소토 영입전에 뛰어들 때까지만 해도 bluffing일 줄 알았던 다저스는 태너 스캇에 이어 커비 예이츠까지 샀고 아레나도 협상까지 참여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저는 양키스의 전력 강화를 막는 것이 올겨울 다저스의 핵심 전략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아레나도는 여섯 팀을 풀긴 했지만 다저스로 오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기 때문에 비록 하향세이긴 하지만 다저스 유니폼을 입는 순간 동기부여가 크게 될 아레나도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지도 모릅니다.
다저스는 이미 삼억 구천만 달러를 넘었기 때문에 삼억 구천만 달러나 사억 달러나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아레나도가 온다면 선수단 구성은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레나도가 삼 루에 고정되면 먼시가 이 루로 가야 하고 좌타 이 루 자원이 생긴다는 말은 김혜성에게는 큰 악재가 됩니다. 다저스는 이번에도 아레나도가 가장 필요 없어 보이지만 다저스의 올겨울 행보는 일반적인 시각으로는 판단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저는 아레나도가 오더라도 놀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레나도와 관련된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라이언 헬슬리를 같이 팔 것인가입니다. 현역 마무리 중 손에 꼽히는 구위를 가지고 있고 지난해 트레버 호프먼상을 수상한 헬슬리는 올해 연봉이 팔백이십만 달러이고 시즌 후 에프에이가 됩니다. 헬슬리는 받을 수만 있다면 세 팀 모두에게 엄청난 도움이 되는 선수입니다. 과연 아레나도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베이스볼 아메리카는 팜 랭킹을 발표했습니다. 주요 몇 팀만 소개해드리면 일, 이, 삼 위는 보스턴, 디트로이트, 다저스입니다. 보스턴은 십삼 위에서 점프했고 다저스는 지난 오 년간 순위가 삼 위, 구 위, 팔 위, 삼 위, 구 위, 삼 위로 실로 놀랍습니다. 사 위는 십팔 위에서 점프한 화이트삭스이고 볼티모어는 일 위에서 십칠 위로, 디백스는 이 위에서 이십이 위로 떨어졌습니다. 자이언츠, 양키스, 파드리스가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위이고 에인절스는 키스로 랭킹에 이어 또 꼴찌를 했습니다. 샌디에고와 코너조의 계약은 일 년 백만 달러에 인센티브 백이십오만 달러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일 년 백만 달러에 인센티브 백오십만 달러였던 프로파 계약과 거의 동일합니다. 헤이워드 계약 역시 이 정도 수준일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라에스, 크로넨워스, 보가츠를 내놨지만 팔리지 않는 샌디에고는 딜런 시스를 문의한 볼티모어에게 not for sale 선수들인 코비 메이요, 사무엘 바사요, 조던 웨스트버그 등을 요구해 볼티모어가 깜짝 놀랐다는 소문입니다. 프렐러가 시스의 가격을 아주 높게 책정했기 때문에 트레이드가 가장 유력한 선수는 로버트 수아레스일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다저스에서 우승 반지를 차지하고 은퇴를 선언한 케빈 키어마이어는 토론토의 특별 보좌역으로 프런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